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SK이노베이션, 호텔신라, 대한항공입니다. 자, SK이노베이션은 최근에 좀 좋은 예, 흐름을 좀 보였었죠. 자, 유상증자를 맞고 이렇게 빨리 올라온 대형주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예. 자, 정유 부분은 뭐 실적이 좀 잘 나오고 있는데 배터리 부분이 좀 약했었어요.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좀 눌림이 좀 있었고, 자, 그리고 뭐 내년에는 뭐 에스케이온 어, 물적 분할 가능성도 좀 있다고 좀 봐요. 예. 자, 그런 우려감들도 상당히 있는데, 자, 어쨌든 예, 어, 배터리 부분 실적 어, 이 다시 플러스가 된다면 예, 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더 보일 가능성은 높죠. 자, 일단 요 유중에 대한 그런 갭 하락들은 전부 다 메꿨죠. 상당히 빠른 시간에 메꿨고, 이거 한 달에 메꿨는데 대형주 이 한 달에 메꿨다는 건 사실 굉장한 거죠. 예, 그리고 이런 투심들이 또 올라가면서 지그재그로 지금 굉장히 큰 폭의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급등 급락, 급등 급락을 지금 반복하고 있죠. 자, 지금 라인은 정확히 다 맞고 있죠. 지금 이게 다, 이건 뭐 한 몇 년 전에 쳐놓은 라인입니다. 예. 자, 여기 갭 라인 떼우고 십칠만 육천 원, 이걸 시가로 또 했죠. 올리고 십구만 원 저항, 예, 돌파했죠. 그리고 다음에 이십이만 오천 원 저항까지 뭐 추가로 좀 더 오르고, 뭐 권리락은 발생했습니다 이미. 자, 그리고 내려와서 십팔만 원 다시 지지하고 이십이만 오천 원 다시 찍고 이런 식이에요. 지금은 십구만 원에서 뭐가 되고 있습니까? 예, 캔들이 짧아지고 있죠. 예, 자, 캔들이 짧, 뭐 짧다고 하긴 좀 그래요. 예, 대형주 치고는 뭐 삼 퍼센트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짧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최근에 비해서는 되게 짧아졌죠. 이런 건 안정세라고 봐야 되죠. 그죠? 캔들이 짧아졌다는 건 결국은 매수세와 매도세의 의견 차이가 좁혀지고 있다라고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캔들이 짧아지는 거예요. 거래량도 마찬가지고 물량을 치고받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는 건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얘기죠. 막 사주는 사람은 없지만 더 이상 파는 사람도 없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이십일선을 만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시장 안정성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예, 다시 한번 상방으로 녹화할 확률이 좀 높다고 봐야죠. 지금 이 자리에서는. 자, 그런데, 어, 요게 발생할 수도 있죠. 예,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한 요 정도에서 끝날 수도 있어요. 이십이만 원 초반에서. 그러면 다시 한번 눌릴 수도 있다라는 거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물론 돌파하는 것도 물론 메이저 마음이겠지만 돌파를 확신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돌파 확신할 수 없으면 뭘 해야 되냐면 그 즈음에서 물량 일부를 수익 실현을 하셔야 되는 거죠. 예, 그래야 후회 없는 그런 매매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자, 추세는 좀 바뀌곤 있어요. 사실상 긴 추세로 보면 예, 추세를 되돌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좀 연장선에서 보면 예, 조금 눌려도 더 기다려도 되지 않나. 예, 저 개인적으로는 목표는 그렇게 봅니다. 뭐 향후의 목표가는 일단 이십오만 원 돌파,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예, 단기로는 여기 예, 이전 고점 체크하시는 거. 예, 뭐 추가로 밀린다면 십구만 원까지, 아, 십구만 원 지지가 깨진다면 뭐 십팔만 원까지 한 만 원 정도 육십일선까지 더 밀릴 것도 예, 예상을 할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예. 근데 여기 갭 떨어진 라인까지는 다시는 안 밀릴 가능성이 높죠. 예. 자, 호텔, 자, 호텔신라는 이제 어제, 자, 이게 바뀌질 않죠. 예, 호텔신라는 어제, 예, 뭐 잘 아시죠? 제가 영상도 올렸지만 중국발 호재가 있었죠. 이제 관광객이 다시, 예, 단체 관광 허용한다. 그래서 예. 자, 옛날에 단체 관광들이 진짜, 예, 면세점 매출의 일 등 공신이었어요. 예. 자, 호텔신라는 올해, 예, 어, 실적도 좀 어, 좋아질 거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호텔신라 어제 간단하게 좀 영상에서 한꺼번에 보는 영상에서 약간 리뷰를 좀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예. 자, 작년에 조금 삐걱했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원년 때는 뭐 적자까지도 났었던, 예, 종목입니다. 자, 일 분기 실적도 괜찮아요. 육백칠십이억 영업이익, 매출은 팔천육백억 했어요. 예, 좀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닥에서도 항상 좋은 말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예, 좋은, 막 이렇게 올라오진 못했었어요. 실적 개선에도. 자, 박스 흐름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팔만 구천 원, 근데 요새 테마들이 좀 짧은 게 흠이죠. 예. 자, 중국이 돌아온다. 옛날 같으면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을 텐데 이게 또 한 번 일 차 슈팅이 좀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뭐 오늘 정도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 예. 연속성이 좀 떨어지고 급락 나왔다 또 급등 나왔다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있죠. 왜냐면 테마도 짧고 굉장히, 예, 어수선하죠. 시장도. 자, 어쨌든 팔만 구천 원이 오늘 저항이에요. 예, 오늘 저항인데, 자, 일단 오늘은 뭐 분위기를 봐서는 뭐 당연히 갭상승 출발을 하겠죠. 예, 그리고 화장품주들 뭐 네 개 정도 상한가를 갔는데, 어, 그 친구들, 예, 그 네 개 종목들, 그 종목들이 올라가는 것도 좀 연관이 있죠. 왜냐면 뭐 카지노 다 같이 움직이잖아요. 예, 여행, 뭐 항공, 예, 이렇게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예. 자, 그리고 어제 호텔신라는 상당히, 어, 그리고 윗꼬리도 짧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갭상승이 좀, 예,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팔만 구천 원 오늘 뚫는 것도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팔만 구천 원에서 고가 높이고 종가는 팔만 구천 원 밑에 내려와도 그닥 상관은 없어요. 일단 고가 높이는 흐름이 중요하죠. 예, 그렇다면 얘는 이제 이렇게 되죠. 또 확산형으로 될 가능성이 있죠. 예. 뭐 상승 쐐기형이 될 수는 있겠네요. 그죠? 예. 그러면 또 조정 한번 받고 뭐 매매하고 그런 식으로 할 거면 될 것 같아요. 자, 일 차 목표가 제가 저번에 한번 드렸는데 여기 어디서 제가 영상을 찍었어요. 여기 어디서 구만 이천 원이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일 차 목표가 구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십만, 십일만 원 정도, 예, 십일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 목표가는 십일만 원까지는 속도를 좀 줄일 수도 있습니다. 중국 덕분에. 근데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팍팍 안 갈 가능성도 있어요. 예, 그것도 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까지는 일단. 예. 자, 그리고 눌림점은 뭐 팔만 삼천 원 정도 되겠네요. 그죠? 눌림 내려오면. 그리고 팔만 오천오백 원은 단기 라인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대한항공인데, 자, 대한항공은 어, 이게 합병건 delay가 좀 있었어요. 그죠? 예, 그런 것들 거기서 이때 눌렸고, 또 기대감은 있었죠. 또 실적도 괜찮았기 때문에 일 분기도 실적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 오천억 정도 영업이익 나왔으니까. 예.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 코로나 때도 굉장히 선방을 했었죠. 예, 항공업체들이 굉장히 힘들 것 같았지만 카고로 또 굉장히 많은 수익을 냈었어요. 일조 사천억 했었죠. 이십일 년에. 작년에 이조 팔천, 올해는 오히려 올해가 줄어들었죠. 이조. 자, 근데 이제 여객 수요가 증가하는데 장거리 여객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요. 예, 장거리 여객. 자, 뭐 항공사는 뭐 비행기 놀면 안 되죠. 티켓 꽉꽉 채워서 파는 게 최고죠. 그죠? 예. 유가 상승하면 또 항공주들이 예, 피해를 보는 건 잘 아실 겁니다. 예, 유가는 상승하고는 있지만 지금 예, 뭐 중국이라는 또 예, 어, 변수가, 아, 호재라고 봐야죠. 변수가 아니라 호재가 생겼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대한항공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삼만 오천백 원 여기 가기가 당분간 그렇게 쉽진 않을 거예요. 예, 합병 승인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좀 더 시너지가 있을 가능성이 높죠. 일단 똑같아요. 이만 칠천 원, 예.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 사이 매도 일단은 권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돌파 시에 이제 삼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삼만 천 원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삼만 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이 정확하게 요 라인인데 여기 맞으면 한번 꺾일 수도 있어요. 얘도 이제 N자로, 예, 파형으로 좀 돌아서는 그런, 예, 흐름이기 때문에, 그죠? small N에서 좀 large N이 됐죠. 그다음 다시 이렇게 되면 small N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죠. 또 이런 방법이 있고, 아니면 여기서 큰 N자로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또 시장 상황이 그렇게 안정적이진 못하다는 거죠. 그죠? 예. 자, 그리고 팔월 어 이제 씨피아이, 오늘 밤은 피피아이가 있는데 뭐 잘 비교적 깔끔하게 넘어갈 거기 때문에 예, 그렇게 예, 뭐 눌리는 수급보다는 그래도 예, 매수의 수급이 많을 가능성이 좀 높죠. 예. 자, 얘는 보시면 그래도 외국인들 기관들이 막 그렇게 빠져나가진 않고 있어요. 외국인들 오히려 계속 사고 있고, 대한항공은 기관은 뭐 오히려 좀 현물을 많이 파는 게 있으니까. 예. 근데 다른 종목 치고는 기관도 수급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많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거, 대한항공은. 예, 그런 추세로 보고 싶습니다. 자, 저도 한 이백일선에서 예, 못 산 게 약간 후회될 정도로 예, 이 꺾임점이 되게 좋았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 일 차, 이 차는 삼만 천에서 삼만 이천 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브이아이피 구독자 이렇게 해서 세 종목이었습니다. SK이노베이션, 호텔신라, 대한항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